홍콩 마카오 여행기 7편. 별들이 소근대는 홍콩의 밤거리. 노랫말이 입에서 뱅뱅 맴을 돈다. 구룡반도에 450여 개의 브랜드와 60여 개의 레스토랑이 있는 하버시티에서 놀라고, 홍콩섬에 있는 88층 IFC 거대한 쇼핑몰에 놀라고, 고급 호텔들이 즐비한 타이파섬 코타이 스트립에서 놀라고, 매일매일이 감동의 연속이다. 7편에서는 호텔 두 곳을 소개하려 한다. 파리지앵 호텔, 3,000여 개의 객실과 스위트룸, 기타 부대시설을 모두 갖춘 프랑스풍의 호텔. 로비 가운데 멋지고 커다란 분수대가 있으며 천장의 그림은 바티칸의 성당에 있는 그림과 비슷하다고 한다. 커다란 에펠탑 37층, 실제 파리의 에펠탑 절반의 크기라고 하는데 올라가 보니 너무 무섭다. 다리가 후들후들 현기증이 나서 사진 서너 장 찍고는 바로 내려왔지만 내 생각에 아름다운 야경은 에펠탑에서 본 것이 최고인 듯하다. 베네시안 호텔, 작은 베네치아라고 불릴 만큼 럭셔리한 아름다운 곳이다. 호텔인지 박물관인지 아리송하게 느껴진다. 로마를 연상하게 하는 그림들이 천장에 가득하며 단일 카지노로 세계 최고의 카지노 시설이 1층에 있다. 호텔 내부 3층에는 이탈리아 베네치아를 모티브한 낭만적인 분위기로 운하를 만들었고 인공 하늘을 만들었다. 캄캄한 밤인데 이곳은 대낮 분위기이다. 운하를 따라 운행하는 곤돌라를 타고 뱃사공이 불러주는 아름다운 노래는 정말 짱이다. 이곳의 호텔들은 호텔마다 특색이 있으며 대형이고 아름다운 조명과 카지노와 명품 샵과 기타 등등 볼거리가 많다. 5편에서도 이야기하였지만 볼거리, 먹을거리, 즐길거리가 있고 에어컨이 빵빵한 이곳에서 여름 휴가를 보내도 좋겠다는 생각을 하여 본다. 베네치아 호텔 중식당에서 돼지고기 양념튀김 바삭하니 맛나다. 새우튀김 good, 소고기 볶음밥 역시 good, 냉면은 고기와 김치를 듬뿍 얹어서 주는데 김치를 먹으니 상큼하니 좋다. 역시 난 한국 사람이며 아름다운 야경에 흔들린 마음을 잘 접어넣고 홍콩 마카오 여행기를 마치려 한다.